자, 지금 X축으로 둘러싸였으면 지금 이게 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잖아. 그쵸? 그래서 이제 x 플러스 2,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2와 1이잖아요. 여기가 마이너스 2와 1. 그렇죠? 그러니까 이제 뭐 적분을 해서 계산한 값이 나와도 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6분의 절대값 a. 그러니까 지금 요 모습이라 해야 돼요. X축과 그 만나는 근, <clears throat> 요거는 6분의 이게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고 잡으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야. 응? 그러면 우리는 6분의 1이고 1에서 마이너스 1 빼면 3이잖아요. 3의 세제곱. 그럼 6분의 1 곱하기 3, 3, 3 하면 2. 그래서 2분의 9가 나오죠. 그쵸? 적분해보세요. 똑같아요. 그 다음에 얘는 X축과 둘러싸인 도형이니까 X축과 어디서 어떻게 둘러싸여 있는지 봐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X가 다 있어서 묶어냈어. 했더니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돼서 X의 x 마이너스 2의 제곱이야. 그럼 하나는 0이고 하나는 2잖아. <clears throat> 그죠? 근데요, 최고차항이 플러스면 끝이 올라가잖아. 근데 여기는 통과를 못 하잖아. 이렇게 접했다가, 그죠? 접했다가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요런 경우, 이 모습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접하고, 요것도 하나의 직선으로 생각하세요. X축도 직선이잖아요. Y equal 0이라는 직선이잖아요. 직선과 한 번은 접하고 다시 다른 한 곳에서 만나는 거죠. 그런 경우 삐뚤어져도 똑같아요. 이렇게 삐뚤어져도 상관없어요. 그러니까 이 직선이 여기서는 y equal 0이라는 직선이죠. 그래서 어쨌든 둘이 연립한 게 하나가 알파 마이너스 베타, 알파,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아니고 알파 베타 이렇게 하면 어쨌든 12분의 절대값 a, 이 a라는 것은 최고차항의 계수를 얘기하는 거죠. 그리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이건 4제곱이야. 응? 기억하고 있죠? 그렇게 하시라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뭐 계산이 굉장히 간단해지죠. 12분의 1에다가 2에서 0 빼면 0이잖아요. 아니 뭘 0이라고? 2죠. 2를 4번 곱하면 16이지. 16. 그러면 4, 32, 4, 4, 16. 3분의 4가 되겠죠.